오늘은 우리 남굴사가 현장에 특별한 작업이 있습니다. 우리 김성식 총괄 본부장님께서 인천에서 이제 매송영락교회 와서 이제 우리가 현장으로 출발하는데, 남굴사 대표가 살고 있는 이 화성에 상당히 오늘 눈이 많이 왔어요. 여러분 산에 보면 상당히 지금 눈이 많이 왔습니다. 화성에는 엄청나게 지난밤에 하나님이 첫눈을 아주 쏟아부어 주었습니다. 오늘 우리 남굴사 녹지 현장인 남양주 수석동 현장에 저희들이 오늘 현장 작업이 있어서 이제 출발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화성에 오늘 상당히 큰 눈이 지난밤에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오늘 남굴사 녹지 현장에 우리가 작업을 위해서 우리 김성식 종구본부장님께서 매송영락교에 오셔서 이제 남굴사 대표와 지금 현장을 향하여 지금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경기도 화성시 매송면 천천리 남굴사 대표가 심하고 있는 매송영락교의 주변입니다.
약 300m 앞 시속 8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여기서 현장까지는 약 1시간 좀 더 걸리는 그런 거리가 됩니다. 우리 천천리에서 자랑하는 저기 칠보산 정상입니다.
눈 많이 왔더라고요.
여러분, 우리 매송면에서 바로 천천리 D산이 바로 칠보산입니다. 칠보산. 칠보산 정상에 눈이 엄청 많이 여러분 쌓여진 모습을 여러분들이 보고 계십니다.
도시고속도로에 진입하였습니다. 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남굴사 대표 김진철 목사가 2000년도 5월 30일 날 당시 화성군이었습니다. 화성군 매송면 천천리에 매송영락교회로 저희들이 개척 부임을 왔습니다. 여기서 목회한 지가 이제 15년, 16년째 되면서 2002년 11월 28일 날 매송영락교회 앞에서 기무사령부 수사관이었던 정지용 씨에 의해서 화성땅굴이 찾아지고 현장에 구경을 갔다가 결국 매송영락교회 출석하는 집사님 가정의 지하수 사건을 통하여 땅굴 사역이 지금 14년 동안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오늘 또 남침 땅굴 진실이 있는, 진실이 숨겨져 있는 경기도 남양주 수석동 남굴사 녹지 현장에 지금 출발하는 모습을 여러분들이 보고 계십니다. 이 지역에 지난밤에 2015년 첫눈이 이렇게 많이 내렸습니다. 여기는 화성입니다. 오늘 또 운전을 위해서 또 현장 총괄을 우리 주관하고 있는 우리 김성식 본부장님, 정말로 땅굴 사역의 보호와 같은 큰 역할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수원이 됩니다. 수원. 여기는 지금 서수원입니다. 서수원. 수원 쪽에도 뭐 상당한 눈이 온 모습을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있습니다. 상당히 지금 눈이 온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이 눈이 자유 대한민국의 좋은 소식을 전해주는 2015년 첫눈이 될 수 있도록 제가 남굴사 대표로서 오늘 새벽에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이 눈이 정말로 대한민국 자유수호에 정말로 좋은 소식을 전하는 성경의 가브리엘 천사와 같은 정말로 대한민국의 유익한 첫눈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저는 오늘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올라오면서 이제 눈이 이렇게 많이 내리지 않는 모습을 여러분 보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서도 참 대한민국이 참 넓은 나라라는 사실을 또 한번 직감할 수가 있습니다. 화성에는 엄청나게 새벽에 눈이 많이 내렸어요. 그래서 새벽에 눈이 너무 많이 오면 오늘 작업하는데 상당히 지장이 있을 텐데 라고 걱정을 했는데 올라오면 올라올수록 눈양이 이렇게 작아져 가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이제 어항요금소에 저희들이 진입을 했습니다. 어항요금소. 확실히 눈양이 많이 약해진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남굴사 대표 김진철 목사입니다. 오늘은 저희들이 그 녹지 현장에서 오늘 작업이 있어서 지금 우리 남굴사 총괄 본부장님하고 이제 지금 올라가는 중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남굴사 그 녹취 현장이 5월 25일 날 그 50mm 시추 캐싱 작업을 통해서 뭐 상당한 그러한 지하의 땅굴과 관련된 그런 녹취 소리를 저희들이 유튜브를 통하여 좀 생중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겨울을 우리가 잘 그 현장을 잘 관리를 해야만이 분명히 그 땅굴에 대한 그 진실에 대한 그 실체가 제2의 그 양주 땅굴의 진실을 작년에 국방부와 합참에 의해서 공권력에 의해서 무너졌지만 그 진실 자체를 좀 부각할 수 있는 그런 큰 밑거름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이번 겨울 우리 김성지 총괄 본부장님도 감기 안 걸려야 되고 또 우리 음향녹취 본부장이신 우리 이창호 목사도 감기 안 걸려야 되고 여기 남굴사 대표도 지금 감기 기운이 상당히 있지만 저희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끝까지 그 현장을 잡고 있으며 정말로 우리 국민들의 생각 속에서 아 지금 IS도 지금 지휘부가 땅굴을 파가지고 은신하고 있구나. 이게 지금 중앙일보하고 일부 언론이 지금 보도를 했지 않습니까? 이러다 보면 그 땅굴 기술을 또 IS에게 또 제공하고 또 굴착했던 그 배후가 저는 김정은 공상정권이라고 그 실체가 조만간에 분명히 저는 드러나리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 대한민국의 전 지역에 또 수도권 뭐 거미줄 전 지역에 들어와 있는 이 땅굴조차도 지금 대한민국 국방부와 합참 그리고 박근혜 정부가 지금 남굴사 진실에 길을 닦고 있는 이 현실에 저희는 끝까지 작년에 양주 땅굴 지하 22m의 45도 출구형 땅굴 수석동에서 상당한 엄청난 땅굴 작업과 관련된 이 음성 녹취를 꾸준히 저는 대한민국 국민들 마음을 두드릴 것이고 또 미국과 서방세계에 끝까지 두드릴 것입니다. 그래서 남침 땅굴 전쟁, 김정은의 마지막 비밀 무기인 남침 땅굴 전쟁을 반드시 봉쇄하는데 우리 남굴사가 파이팅 하겠습니다. 오늘 밤에, 지난 밤에 참 눈이 너무 많이 왔었어요. 화성은 엄청 왔는데 여기는 지금 어항입니다. 여기는 올라오면 올수록 눈이 좀 작아지는데 아무튼 이 눈이 정말 2015년 마지막을 보내면서 우리 남굴사나 우리 대한민국 자유수호에 참 좋은 그러한 가브리엘 천사가 느낌처럼 정말 좋은 소식이 되는 그런 눈이 되기를 다시 한번 여러분 앞에 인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